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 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영문법의 거짓말입니다. 무슨 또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느냐. 여러분, 영어를 복잡하게 가르쳐서 힘들게 만드는 것도 문제지만 여러분, 뭔가 문제가 있는 글쎄 가장 큰 문제는 거짓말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 학교 다닐 때 전치사 to, to 부정사라고 이렇게 다 배웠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니, to가 생긴 거는 똑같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놈은 전치사, 어떤 것은 to 부정사, 또 to 부정사 용법도 다양해요. 머리가 터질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이것을 다르다고 봐야 하는가? 아니, 같으면 같은 것인가? 그 진실을 밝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한번 보십시오. High winds cause the giant waves to make people to run away to the shelter. 이런 긴 문장이 나왔어요. 여기에 빨간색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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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가 세 개나 있어요. 자, 이거를 보고서 뭡니까? 이게 어떤 거는 전치사고 어떤 거는 to 부정사고 뭐고 이러실 거예요? 여러분, 그거 하려고 영어 배워요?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를 또 여기 잘라가지고 전명구, 전치사 명사구, 또 이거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이것도 뻔할 뻔짜죠. 저 뒤에서부터 뭡니까? 피난처로 멀, 저 멀리로 달려가도록 사람들을 만들도록 만드는 그저 큰 giant waves를 큰 파도를 그저 그 high winds가 뭐 야기시켰다, 만들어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영어는 어떻습니까? 그냥 앞에서부터 나가는 거예요. 주인공 나왔습니다. High winds. 높은 바람, 한마디로 강풍이겠죠, 그죠? 이 거센 바람들이 어떻습니까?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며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화살처럼만 간다는 이 Arrow English의 원리를 머릿속에 집어넣으시면 여러분 만드는데 지장 없습니다. 그 다음 뭐 나와야 돼요? 이 거센 바람들이, 높은 바람들이 뭡니까? Cause, 원인을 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대상이 바로 뭐예요? The giant waves입니다. 이것들이 어떻습니까? To 나아가서 어때요? 만들었어요. 누구를요? 사람들을요. 어떻게? To 나아가서 달려가도록. 어떻습니까, 여러분? 영어가 이렇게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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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가 나오는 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앞에서부터 그죠? High winds가 cause 원인을 줘서 만들어서 the giant waves를 나아가서 만들도록, 누구를? 사람들을 어떻게 달리도록, 그죠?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앞으로 나아가는 게 to일 뿐입니다. 그랬더니 여기 보시면 뭔가 하면 제가 지금 to를 괄호를 친 거 보이셔요? 뭘 보여드리려고 했는가 하면 이것도 학교 다닐 때 make를 사역동사라고 배우고 이거를 뭐라고 배웠는가 하면 to를 생략하는 동사 원형이라고 배웠어요.
아니, 여러분 복잡해요? 그게 아니고 여러분 여기 한번 보셔요. 그냥 만들다, 그렇게 만드는, 그렇게 시키는 것이 사역동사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이 힘이 강하면, 이 힘이 강하면 그러면 이 사람들이 바로 나아가서 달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to가 생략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원어민들 to 씁니다. 학교에서 to를 쓰면 틀렸다, to를 쓰면 문제다. 그게 아니고 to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고 그것은 뭡니까? 만들어가는 입장에서 결정할 뿐이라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뭡니까? Away, 저 멀리로 가서 to 나아가서 만나고자 하는 도착하는 곳이 바로 the shelter입니다. 발음해 보세요. To 쭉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뭐뭐로라고 배웠죠. Be 일본식으로 거꾸로 뒤집는 게 문제이라는 것입니다. 영어는 뭡니까? 그 사람들 뇌의 사고방식 그대로 우리의 뇌를 맞춰줄 때, 우리의 뇌를 그렇게 한번 있죠, 바꾸어 줄 때 여러분 만들자고 하는 말이 그렇게 영어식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같은 to예요. To 나아갔는데 그 뒤에 동작이 나오면 to 부정사가 되는 거고 to 나아갔는데 명사가 나오면 그것이 바로 도착하는 곳이 되어서 그냥 전치사가 되는 거예요. 전치사냐 명사냐 따지지 말고 to 쭉 나아가서 동작이 나오면 그 동작 하면 되고요. To 나아가서 명사가 나오면 사물이 나오면 거기서 그냥 만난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I go to the school. 나는 갑니다. To 쭉 갔더니 만났어요. 도착지가 학교예요. To the school. I study hard. 내가 공부합니다. 그죠? Hard. 열심히. To 나아가서 succeed가 나오면 동사잖아요. 나아가서 성공하려고 하는 거예요. 동작이에요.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꾸로 뒤집는, 거꾸로 뒤집는 영어, 거꾸로 뒤집는 영어, 거꾸로 뒤집거나 아니면 끊어가지고 여기 여기서 전명구, 부정사구 그럴 게 아니고 그냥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만드는 영어입니다. 그죠? 그 영어를 다시 한 번 더 만들어 보면서 우리가 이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High winds, 그죠? Yeah, cause the giant waves to make people to, 그죠? Run away to the shelter. 어떻습니까? 영어가 쫙 머릿속에서 만드는 훈련이 되어가고 있죠. 단순한 반복 훈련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를 바꾸는 프로젝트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